안녕하세요, 친구들. 손놀이쌤 윤호쌤이에요. 오늘은 어떤 손놀이를 갖고 왔는지 들어볼까요? 휘, 휘, 아이 추워! 추운 겨울바람이 세게 불고 있어요. 아무리 추워도 나는 괜찮아요. 어떻게 추운 겨울을 이겨냈을까요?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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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쌩쌩 불어도 괜찮아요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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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괜찮아요. 덜오바 때문도 아니죠. 덜장갑 때문도 아니죠. 씩씩하니까 괜찮아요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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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괜찮아요. 마음이 튼튼하고 씩씩하면 어떤 추운 바람에도 끄떡없어요. 친구들도 씩씩하게 추운 겨울을 이겨내봐요. 그럼 안녕!